자, 리더다오 운영다오 오늘 교육 어, 대전 세미나입니다. 자, 오늘 많은 분들이 지금 이제 도착했는데요. 아, 우리 폼장님들이 안내를 도와주고 있고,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제 줄을 서서 이제 명찰을 에, 달려고 지금 기-, 대기하고 있는 중입니다. 많은 분들이 오셨네. 어이야, 이거 줄 서 있는 이분들 다 명찰 달라면 시간 많이 걸리겠네요. 어, 지금 계속해서 우리 리더다오, 운영다오 분들이 예, 들어오고 계십니다.
잘 받으신 분들은 번호 보고 자기 자리가 어딘지 확인하세요. 안으로 들어가면.
자, 세미나 한 시간 전인데 많은 분들이 지금 오셨네요.
잠깐만.
자, 많은 분들이 줄을 서서
자, 명찰 받으신 분 이쪽으로 오세요. 명찰 밑에 보시면 번호가 있어요. 자기 번호가 좌석 뒤에 번호하고 일치가 돼야 되니까 이쪽으로, 이쪽으로. 예, 물 받아가세요.
자, 이렇게 우리 폼장님들이 안내를 잘 해주고 있습니다.
아니, 저기요, 앞에 줄 선 사람 거 찾으세요. 왜 뒤에 거 빼?
음. 여기는 이제 물을 나눠주고 오늘 행사장 프린트를 나눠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대전 세미나 진행될, 예, 장소입니다. 이제 팔백 명이 들어올 수 있다고 하는데요. 어, 자, 넓은 대강당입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리더 운영다오. 오늘은 또 솔핀 지갑까지, 예, 설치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세미나를, 어, 시-, 시작하기 전, 어, 지금 밖에서 지금 명찰을 각자에게 이렇게, 예, 드리고 있는 중이고요. 자, 이 층까지 이렇게 이 층까지 어, 세미나 장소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세미나 기대해 보면서요.
자, 큐알코드 안 하신 분들 밖에 큐알코드 있으니까 큐알코드 하고 입장하세요.
큐알코드, 큐알코드 꼭 찍고 입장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큐알코드, 큐알코드를 찍어야 또, 어, 리더다오 오늘 교육으로 인정이 되고, 어, 운영다오 교육으로 인정이 됩니다.
입구에 큐알코드 꼭 찍고 입장 부탁드립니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아니, 그 자리 있죠. 앞에 자리 다 있을 텐데. 응. 그 앞에 입구에 그 번호표 자리 다 나와 있거든요.
아, 여기 출석 큐알코드인가 보죠? 이게?
예, 예, 큐알코드요.
아, 아, 예.
이름 있는 대로 찍어. 이름 쓰고 플랫폼 쓰고.
아유, 홈장님 목소리 끝내줍니다.
석선호님.
자, 명찰 받으신 분들은 저기서 이 추, 어, 출석 체크하고 들어가셔야 돼요.
못 찾겠다. 본인 이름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 다.
아, 받으신 분들은 저기 출석 체크하고 들어가십시오. 아이고, <laughs> 아이고, 오셨네. 반갑습니다. 어디 같이 오- 아, 팀장님은?
예, 다 왔어요.
아, 예.
제천 팀 세 사람인데 어디 갔나?
아, 예, 오셨, 아, 오신 사람 애쓰셨네요. 출석 체크 하셨어요, 형님? 네? 출석 체크. 아, 예. 자, 지금 이제 어, 세미나 전인데 엄청 많이 오셨네요, 현재. 예. 자, 오늘 세미나 기대하면서 이제 세미나 전 촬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